자. 오. 오! 와. 아. 오, 씨. 잘, 잘 친다.
나 이거 하나 더 해보면 안 돼?
더 해봐도 돼.
스트레스가 풀리네. 왜?
한번 더 쳐.
이게 어려운 거야?
해봐, 해봐, 해봐.
이거?
이거 아까는 약간 반절 짜게지고 마른 거였거든? 제대로 된 마른 거, 이거 안 잘라진 거 한번 한 번에 더 한번 해볼게요.
잘 까고 있어, 잘.
해봐, 해봐. 이거, 이거, 이거 해봐.
요거 해보면 인정할게.
이거, 이거 해보면 인정할게. 아니야, 이거 말고.
한 번. 그래, 그거, 그거!
이거, 이거.
그거 해봐!
아니, 그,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이거.
해봐, 해봐.
종이가 딱 보이는데, 저기.
아, 복장하고 지금 딱인 거 알지?
그냥 뭐 어설퍼 보이는데.
그러니까. 실력이 좋나? 해봐. 그래, 그렇지. 쉽지가 않아. 한 방에는 못 짜게.
근데 이 정도 한다는 게 대단한 거야.
대단한 거지. 한 방에 진짜 짜게 깜짝 놀랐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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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좋은데?
이게 되게 웃긴다. 짜, 부시고 싶다, 부시고, 또 자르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면 딴 데 간다?
어, 짜게 보고 싶다는. 아, 우리한테 주호가 그걸 되게 강조하더라고.
어우, 잘 쳤네, 이번엔 그래도.
잘 쳤어.
그 운이었네.
강강나. 아니, 지-
쉽지 않다니까.
오, 드디어. 아니, 아니, 이게 왜 힘들었냐면, 옹이가 있었어, 저기.
그치, 뭔가 좀 안 것 같지?
그래, 옹이 있으면 힘들지.
어, 옹이 있었어, 옹이.
그래 내가 저 형들 저거 고를 때부터 약간 양아치 같다는 내 생각을 했었거든. 아니,